내 말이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나랑 약속해줬으면 좋겠어.
뭔데?
나랑 사랑에 빠지지 않겠다고 약속해.
오늘따라 유머 감각이 아주 뛰어나구나. 고사전에 있는 단어인데 공주병이란 단어 알아? 20세기 말에 유행했던 단어인데 딱 너 같은 여자를 묘사하는 말이야.
웃기게 들리는 거 아는데 나랑 약속해.
헬퍼복길인 자율적 사랑이 프로그램 안 됐다고 너가 그러지 않았어?
그럼 더 쉽겠네. 어서 약속해.
어쩌면 <laughs> 너가 나한테 사랑에 빠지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게 더 빠를걸? <laughs> 공주병 princess syndrome.
좋아, 약속할게. 난 너와 사랑에 빠지지 않을 거야.
좋아, 나도 약속할게.
날 믿어. 이렇게 확실히 하는 게 좋은 거야. 너한텐 이해하기 좀 어렵겠지만.
하나도 안 어려워.
정말?
<laughs> 아무튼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의 공주님. 하하하.
아, 이렇게 확실히 하니까 좋다.
앞으로 2시간 정도면 도착할 거야.
1시간 반 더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밟아볼까?
저 적정 속도 안에서만!
신속하게 출발해야 해.
지체 없이 속도를 높여
늘상 하는 일인 것처럼
달려.
좀 있으면 차가 막힐지 몰라.
그러니 지금 속도를 더 높여.
눈부시게 빛나는 풍경.
끝이 없이 펼쳐진 도로.
이 노래의 볼륨을 좀 더
올려. 오후엔 비가 내릴지 몰라.
이 구름을
따돌리고
낯선 하늘 아래 풍경, 낯선 바람 가르며 목적지를 향해 점점 가까이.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라.
나른한 일상 밖으로 나오 시작하는
여행자들
낯선 하늘 아래 풍경, 낯선 바람 가르며 목적지를 향해 점점 가까이.
제주목포 해저터널 31km 직진!
GPS 올리고 GPS.
난 지도가 좋아. 너 제주터널 2039년 완공, 한국반도 연합국가 역사상 최대 규모 공사, 헬퍼 총 2,000대가 공사에 투입? 된 거 알아?
나도 인터넷으로 있어. 네가 와이파이 잡히는 데서 나도 잡히는 거 몰라?
네가 와이파이 잡힌 데서 나도 잡히는 거 몰라?
시작하는 여행자들 낯선 하늘 아래 불며 낯선 바람 가르며 낯선 내 모습이 왠지 좋아.
좋아.
그래 좀 더 속도를 높여.
네 노래에 볼륨을 올려.
라라라라.